네, 수치남입니다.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IMO 기출문제 일 번 풀어보겠습니다. 바로 문제 보시죠. 자, 밑에 조건을 만족시키는 n개의 직선이 있을 때, 그럼 밑에 조건을 한번 봐야겠죠. 일 번, 모든 양의 정수 a, b 중에서 두 개 더했을 때 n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. 그리고 a, b는 최소한 하나의 직선 위에 있어야 한다. 그러니까 n이 육이라고 했을 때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점들은 a 플러스 b는 칠 이하인 점 a, b를 생각을 해야 되죠. 그럼 뭐 일, 일, 그 다음에 뭐 이, 일, 뭐 땡땡 많겠죠. 자, 이거를 그래프상으로 나타내 보면 n은 육일 때 경우입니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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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일, 그 다음에 위로도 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주면 됩니다. 네, 이게 a 플러스 b가 칠 이하가 되는 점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점들이 n개의 직선 위에 적어도 하나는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여섯 개의 직선을 통해서 다 채워야겠죠, 이 점들을. 그래서 그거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어도 되겠죠. 하나 긋고요. 그 다음에 뭐 중복해도 괜찮아요. 중복하지 말라는 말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구성을 해줘도 괜찮습니다. 두 개, 세 개, 다 여섯 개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지나면 되겠죠. 그러면 직선 여섯 개로 이 점들을 다 메꿨습니다. 자, 일 번의 말뜻은 이거고, 자, 이 번 볼게요. 그리고 이런 n개의 직선 중에서 k개만 써니하다 라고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살펴보자면 이 써니하다라는 말은 x축 또는 y축과 평행하면 안 되고 x 플러스 y는 영과 평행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이 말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된다, 그런 말이죠. 자, 이런 함정들을 다 피하면 이제 써니하다, 맑다 정의하는 겁니다. 그러면 색깔을 좀 구분을 해볼게요. 자, 맑은 거니까 이 파랑색은 써니 라고 해보고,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은 써니하지 않다, 맑지 않다, 흐리다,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. 그래서 색깔을 변환시켜 볼 건데 첫 번째 그은 직선, 자, 이거는 y축과 평행이니까 써니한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 그은 이 직선도 써니한 거고, 자, 이것도 써니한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예, x축도 평행하지 않고 y축도 평행하지 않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도 아니니까 이런 것들은 써니한 겁니다. 그래서 파랑색, 파랑색, 이것도 파랑색, 이렇게 구성해주면 되겠죠. 자, 조건은 다 파악을 했고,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는 모든 n에 대해서 이 파란 선은 몇 개 가능한지 묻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k, 즉 파란 선의 개수가 이거는 세 개죠. 그럼 서로 다른 직선 여섯 개 중에서 세 개인 파란 선을 만들 수 있다 라는 말이고요. 그럼 문제는 다른 자연수에 대해서도 이 세 개를 만들어 줄 수 있는지, 그러니까 이 파란 선이 세 개를 계속 만들어 줄 수 있는지 따져봐야 돼요. 그리고 파란 선이 세 개가 아닌 두 개는 구성할 수 없는지 따져줘야 됩니다. 뭐 한 개, 뭐 영 개, 네 개 이런 것들 다 봐줘야 돼요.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n은 육에 대해서 원리를 알아내고 다음에 일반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.
자, 여기서 요런 세트, 그 다음에 이런 세트, 그 다음에 이런 세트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직선이 총 여섯 개 있죠. 그리고 제가 방금 칠한 이 세트들은 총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다섯 개가 들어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는 직선이 여섯 개이고 그 다음에 그 직선이 만약에 두 개를 지난다고 하면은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되겠죠. 그러면 좌변은 십오고 그 다음에 우변은 십이가 됩니다. 이 말은 이 직선 여섯 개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세 개 이상 밟는 선이 있다는 말이겠죠. 자, 구체적으로 여기서 보면은 네, 이런 선, 이런 선 두 개가 밟고 있죠, 지금. 그래서 하나를 한번 지워 볼게요. 여기서 이 선을 이제 지워 볼 건데 지우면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거를 왼쪽으로 한 칸 이렇게 당겨 볼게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평행이동을 했다고 해서 기울기가 바뀌는 건 아니죠. 그래서 이 파란 색깔, 즉 써니한 이 직선들은 계속 그 성질들이 유지가 됩니다. 이런 절차를 몇 번 더 반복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이런 부류를 생각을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그 여기 총 다섯 개의 직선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적어도 한 개는 이 부류 중에서 세 개 이상을 밟아야 되는 그런 직선이 존재할 겁니다. 그러면 이 직선이 그런 꼴이죠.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이 위에 있는 이 직선을 지워줄게요. 그리고 이 빗변에 있는 점들도 다 삭제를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런 점들의 부류를 생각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점 세 개 이상 밟는 그 직선을 또 찾을 겁니다. 그럼 이 빨간 선이 또 그렇죠. 그래서 이 빨간 선을 또 지워줍니다. 그러면 이 상태로 바뀌게 되는 거죠. 이제는 아까 성질을 적용할 수 없어서 n이 삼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어, k가 몇 개 있는지 파악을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이거는 그러면 k는 삼인 경우죠. 그러니까 이 써니한 직선이 세 개 있다라는 말이고, 그 다음에 이 영 개짜리도 구성할 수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만 다 끄면 네, 다 빨간 선분이 세 개가 되니까 이 파란 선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는 k가 영인 경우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k가 일인 경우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일인 경우는 뭐 이렇게 하면 되죠. 빨간 선분, 빨간 선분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이렇게 잡으면은 네, 이 파란 선분의 조건에 해당되죠. 그래서 k는 일도 가능합니다. 그 해보면 k는 이는 안 돼요. 가능한 k는 영하고 일하고 삼뿐이 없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여기서 n이 육인 경우에 대해서 봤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한번 서술을 해볼게요. 자, 서로 다른 n개의 직선에 대해서 이제 볼 건데, 그거는 이제 x 플러스 y가 n 플러스 일 이하인 점들을 다 구성하면은 이렇게 되겠죠. 이쪽이 일, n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아까 이런 부류, 그 다음에 이런 부류, 이런 부류, 이렇게 세 개의 부류를 생각을 할 건데, 이쪽에 쓰이는 점들은 이쪽이 엔 마이너스 일 개 필요하고요. 자, 여기도 엔 마이너스 일 개, 그 다음에 이 점들도 엔 마이너스 일 개 적을 수 있는데 총 세 개 있으니까 이거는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개 점이 있겠죠. 이 엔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다만 이런 거는 n이 삼 이상일 때, 어, 적어줄 수 있는데요. 자, 이 엔은 무슨 말이냐면 이 직선이 n개 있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는 모든 n개의 직선이 두 개만 지난다고 했을 때 그 두 개를 나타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엔은 총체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모든 n개의 직선이 두 개만 지난다고 했을 때 지나는 점의 개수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. 그럼 다 두 개만 지난다고 했을 때는 이 왼쪽에 있는 수들을 다 구성을 못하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세 개 이상의 점을 지나는 직선이 무조건 존재한다. 뭐 이런 직선이거나 아니면 뭐 이런 직선이거나 예, 아니면 뭐 이런 직선 중에 뭐 하나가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이 직선은 써니하지 않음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 과정은 이 직선을 지운다고 하고 그 다음에 적절히 평행이동 또는 그대로 냅두면은 x 플러스 y는 이제 n 이하가 되는 걸로 바뀝니다. 꼴로 바뀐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평행이동을 했다고 해서 써니하거나 그 다음에 써니하지 않은 이 성질은 변하지 않죠. 그래서 기존에 써니한 직선은 유지됨. 그래서 계속 이런 과정을 해 나가면은 x 플러스 y가 사 이하가 되는 걸로 바뀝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n이 삼짜리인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. 그리고 n이 삼일 때는 될 수 있는 케이스가 아까 k는 영 또는 일 또는 삼뿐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될 수 있는 케이스는 k는 영, 일, 삼이다 라고 결론 지어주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풀어보겠습니다. 끝!